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오르비텍 준비했고요. 바닥에서 지금 정말 역대급 거래량이 연속으로 이렇게 터지면서 이번 원전 해체 관련 대장주로 이렇게 딱 올라서 우리 오르비텍이 지금 급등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투자 경고를 달고 이전 최고점까지 딱 뚫어냈지만 곧바로 이런 장대 음봉이 이렇게 터진 만큼, 자, 우리 주주님들 아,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해야 하나? 이 고민이 될 시점이죠. 자, 근데 지금 이 원전 해체가 재료 소멸로 받기에 뭐 다른 원전 어, 해체 관련주들 이렇게 후속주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 이 순환매 흐름을 조금은 이어가면서 일단 이 슈팅 이후에 곧바로 터질 이슈가 당장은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조금의 이런 변동성은 키우겠지만 앞으로 더욱 뜨거워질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제가 이유 그리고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기 전에, 자, 요즘 우리 증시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오르비텍 보시면 일단 이렇게까지 대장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유가 어, 원전 해체 시장 선점을 위해서 이미 진출을 해뒀고요. 특히나 이 미국 원전 해체 시장 진출까지 나서면서 이거 자, 회사 운명까지 바꿀 그 기회로 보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우리 고리원자력 발전소 일 호기가 드디어 이 상업용 원전 최초로 해체 결정이 딱 되면서 이 원전 해체 관련주들 오백조 어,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에 진출할 거라는 이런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강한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상업용 원전을 해체해본 국가는 미국이 유일하고요. 지금 전 세계의 영구 어, 정지가 된 이 원전이 이백십사 기나 되는데 아직 이 십 퍼센트밖에 해체가 안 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오백조에 달할 걸로 추정되는 이 원전 해체 시장에 이번 고리 어, 일 호기 해체 경험을 토대로요, 본격적인 해외 진출, 어, 해외 시장 진출 기대감이 더욱더 이렇게 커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지금 이 고리 일 호기를 해체한다, 이 이벤트에 단순 테마로 이렇게 딱 소멸이 되고 그럴 만한 재료는 아니라는 거고요. 자, 오래돼서 사용 못하는 이런 원전은 해, 안전하게 해체하고, 자, 늘어난 이 신규 수요에 또 우리 K원전, 자, 팀 코리아들 새로 지어야죠, 여러분. 이렇게 쌍끌이 특수가 더욱 우리 원전 관련주들 이 실적과 성장 기대감을 자, 더욱더 키워가고 있는데, 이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집적된 원전 부품 공급망을 무기로 더욱 유리한 이 원전 생산 능력을 갖추고 칼 같은 납기를 딱 지키면서 다른 나라들과의 이 수주 경쟁에서 이렇게 어, 확실하게 앞서 있거든요. 자, 특히 사백이십사 개의 협력사가 원팀으로서 뛰고 있는 만큼 단순 어떤 테마의 관련주, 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수혜주라는 거고요. 결국 이 원전이 지금 시점만 반짝 이 수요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자, 에이아이 개발이 고도화됨에 따라서 전 세계 이 전력 사용량이 정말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유일한 대안은 바로 이 원전뿐이라는 거 이제 다들 아시는 상황이잖아요. 당장 이 오 년 뒤에만 봐더라도 이렇게 네 배 이상 증가할 거다, 이런 전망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도 결국 이 에이아이 어, 강국으로 나아가겠다, 이 기조를 강하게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전에 생산 확대는 안 하겠다, 자, 이런 음, 입장을 좀 실용적 관점에서 선회해버리는, 자, 그런 이슈들도 충분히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동안 이 원전 관련주들이 뭐 수주권 하나에 뭐 난리가 나고 탈원전 정책이 이렇게 오랜 기간 하락을 하던, 자, 이런 시절에서 이제는 좀 벗어나서 이제는 정말 커진 이 글로벌 시장에서, 자, 이전 한국 배터리 섹터 그 이상의 이 대시세를 만들 이런 시황이 조성이 된 만큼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된다는 거고요. 여기에 우리 오르비텍이 자, 정말 이렇게까지 오랜 기간 동안 시장에서 이 소외된 그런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한 번에 이전 최고점까지 가격 되돌림을 이렇게 딱 만들 수가 있었던 건 결국 이 안에서 이 매집된 세력의 핸들링이 없었다? 그러면 불가능한 일이고, 이 고점에서 물린 악성 매물대까지 지금 이렇게 딱 소화를 해준 만큼 결국 더 큰 상승, 이걸 노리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개별 호재, 자, 이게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자, 지금부터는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 이런 데서 쫓아다니고 또 여기서 오일선 깬다고 좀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마지막 큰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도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질 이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어, 종목명 오르비텍 간단하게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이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뜨리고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가게 될지 미리 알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흔들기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꼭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여러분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흔들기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기회 삼고 어, 맞춤 대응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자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오르비텍 종목명 딱 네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에 이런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좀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정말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라고 보셔도 좋고요. 빠르게 어, 정보 확인하셔서 더 어, 문자 바로 남겨주시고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